안녕하세요. 바낚포티비입니다. 오늘 둘러볼 바다낚시 포인트는 경남 남해에 위치한 물건방파제입니다. 물건방파제에서 알아두면 좋은 핵심 요약 정보를 영상 뒷부분에 보기 쉽게 정리해 놓았으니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인트 주변 설명을 건너뛰고 물건방파제의 포인트 정보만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 분 삼십일 초부터 시청하시면 됩니다. 바다낚시의 최고의 환경이라고 불릴 수 있는 남쪽 해안의 중심으로 가보면 전라남도 여수와 경상남도 통영사이에 한려해상으로 유명하며 천혜의 환경을 자랑하는 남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해의 가장 남쪽으로 가면 남해 방파제 중에서도 낚시인들에게 가장 유명한 미조 남항과 미조 북항이 있습니다. 미조항에서 해안도로를 따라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 오늘의 포인트이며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물건 방파제가 나옵니다. 물건 방파제는 북쪽에 위치한 빨간 등대 방파제와 남쪽에 위치한 흰 등대 방파제 두 곳으로 나뉩니다. 줄여서 빨방, 흰방 또는 빨등, 흰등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두 곳 중에 인기가 좋은 곳은 단연 북쪽 빨간 등대 방파제이지만 일부러 사람이 많은 게 싫어서 비교적 한산한 흰 등대 방파제 쪽을 찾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흰 등대 방파제에 비교하면 빨간 등대 방파제에 사람이 두세 배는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계절 낚시가 당연히 가능한 곳이지만 물건 방파제는 뭐니뭐니 해도 가을 겨울 시즌에 감성돔과 볼락의 손맛을 그리워하는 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물건 방파제는 도보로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남송 가족 관광호텔 부근에 차를 대고 공동묘지 방향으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등산을 하다가 우측 방파제 쪽으로 내려가시면 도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벼운 볼락 루어 채비 정도가 아니라면 배를 타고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배편은 오전 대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에서 열 시까지 계절 및 상황에 따라 약간씩 다르게 수시로 운행하며 비교적 왕래가 자유로운 편입니다. 남쪽 흰 방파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파제 초입에서 갯바위 쪽으로 도보 이동이 가능하여 세네 곳 정도 되는 갯바위 포인트를 선점하신다면 갯바위 낚시의 매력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외항 테트라포트는 사실 방파제 낚시를 즐기는 낚시인들에게는 항상 고민에 빠지는 매력적인 장소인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테트라포트 낚시에 대하여 별다른 제재가 없는 곳이 많아서 본인이 위험을 감수하겠다는 결심만 있고 운 좋게 평평한 발판의 위치를 선점하면 오늘 뭔가 걸어내 볼만 하겠다는 느낌을 받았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워낙 많은 곳에서 테트라포트에서의 낚시를 낚시 금지 구역으로 지정하기도 했고, 또 어디까지가 낚시 허용 구역인지의 경계가 애매하여 선뜻 내려가기가 꺼려지게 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시간을 할애해서 바낚포TV 애청자분들께 테트라포트 낚시 금지 및 낚시 금지 구역 경계에 대하여 명확한 구분이 가능하도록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물건 방파제의 외항 테트라포트가 낚시 금지 구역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라는 분들도 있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 낚시 금지 구역 여부와 상관없이 물건 방파제는 양쪽 방파제 모두 내항 쪽이 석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편안한 낚시가 가능합니다. 또한 테트라포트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한 낚시가 가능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안전한 낚시가 최고입니다. 되도록 편안하고 안전한 내항 쪽에서 낚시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방파제 상판이 비교적 널찍한 편이고 햇볕이 뜨거운 낮 시간대를 피하기 위하여 해질 무렵부터 동틀 시간까지를 누리는 야영 낚시를 즐기는 낚시인들이 유난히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가끔 십여일 이상 장박을 계획하고 오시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다른 여건은 다 좋은데 양쪽 방파제 모두 화장실이 없다는 게 큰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가족이 같이 오시거나 여성 조사님들께서 오실 경우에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양쪽 방파제 모두 외항 테트라포트 쪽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는 있으나 내항 쪽의 수심도 꽤 깊어서 대략 십오 미터 이상 나와주고 감성돔 입질도 외항 쪽보다 더 좋은 편입니다. 내항 쪽 낚시하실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태풍으로 인해서 방파제 난간이 파손된 것이 여러 곳 있다고 하니 낚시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절별로 살펴보면 여름에는 숭어, 문어, 전갱이, 고등어, 감성돔, 복어 등이 나오며 초가을에는 돌돔, 감성돔, 벵에돔, 고등어, 숭어, 노래미가 나옵니다. 늦가을에는 감성돔과 갈치, 볼락 등이 나오고 한겨울에는 감성돔, 볼락, 학꽁치, 고등어, 노래미, 망상어 등이 주로 나옵니다. 여러가지 어종이 다양하게 나오지만 물건 방파제에서 가장 핫한 어종은 뭐니뭐니 해도 가을에서 겨울, 초봄까지 이어지는 감성돔과 볼락입니다. 감성돔은 동트고 나서 세네 시간과 해질 무렵 전후 두세 시간의 입질이 가장 좋습니다. 한낮 정오 무렵 전후에는 감성돔 낚시보다는 숭어나 고등어, 전갱이 낚시에 집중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야간 집어 등에 몰려드는 볼락은 때만 잘 맞는다면 어렵지 않게 마리수 조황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입질이 뜸해지는 간조 전후 즈음에서는 잠시 휴식을 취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럼 물건방파제의 핵심 낚시 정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방파제는 경남 남해의 일 급 방파제 포인트입니다. 북방파제는 도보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섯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왕래하는 배편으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야영 낚시가 가능하지만 화장실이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주요 낚시로는 사계절 연중 낚시가 가능합니다. 계절별로 다양한 어종의 낚시가 가능하지만 가을에서 겨울, 초봄까지 이어지는 계절에 감성돔과 볼락 낚시가 가장 유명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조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낚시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쓰레기는 꼭 깔끔하게 정리하셔서 깨끗한 방파제 환경 유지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낚포티비와 함께 둘러본 물건 방파제 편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